안녕하세요, 달리는 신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시즌 이십이 뼈창 파티가 좀 되게 인기죠. 레벨업도 빠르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이번에는 서폿 강령이죠. 서폿 강령으로 이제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뒤에 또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플레이 영상도 또 추가되어 있으니까요. 또 참고해 보시면 또 좋으실 것 같고요. 우선 브릭스의 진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약화의 오라 범위에 있죠. 저주받지 않은 적들이 이제 몹들을 딱 끌어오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바-, 발구 효과를 좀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몹들을 끌어오면 이제 팔씨름 효과도 볼 수 있겠죠. 끌어와지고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저주에 받지 않은 적들이 이 획득 반경 내에 들어오게 되면 이제 끌어와지는 효과거든요. 이런 식으로 몹들을 끌어주면 뼈창강령 딜러들은 이제 몹들을 이제 지나가면서 모아놓은 몹들을 좀 잡고 가면 이제 또 정수도 수급이 되겠죠. 포신 효과를 이용해서 죽음의 회오리를 이용해서 이제 쿨타임을 좀 줄여줄 수 있고요. 그럼 좀 간단하게 한번 세팅 플레이 영상 세팅하는 방법을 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팅하는 방법 중에는 첫 번째는 이제 환영장화를 이용해서 하는 세팅도 있고 스투아트 경갑을 이용해서 하는 세팅이 있어요. 이게 두 개 다 장단점이 있는데, 스투아트 경갑을 착용하는 경우에는 피해 질주를 사용하면 일정 시간 동안 이동 속도가 증가하게 되죠. 이 보조 속성 때문에 십 초 동안 이동 속도가 최대 백 퍼센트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이 장점은 이동 속도가 좀 되게 빨라진다는 거. 그래서 스투아트 경갑을 착용했을 경우에는 피해 질주를 사용하고 이렇게 와리가리 해주면서 몹들을 좀 모으는 방법도 있겠고, 있겠고요. 환영장화를 이용하게 되면 장점은 몹들을 이제 제약 없이 이동할 수 있겠죠. 환영장화 효과 때문에. 그래서 단점이라면 약간 이동 속도는 좀 느리다는 거. 그래서 인검을 이용해서, 인검 효과를 이용해서 좀 빠르게 이제 피해 질주를 이용해서 몹들을 좀 모아주는 것도 있겠죠. 피해 질주 사용할 때는 이 범위에 한 번에 몹이 딱 들어올 수 있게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약간 테두리 같은 게 보이죠? 주변에.
이게 또 더 넓어지는 방법은 이제 획득 반경을 좀 이-, 최대한 맞춰주게 되면 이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좀 더 몹을 모으는데 좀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 같은 경우는 스타트 경갑을 좀 착용하는 세팅을 좀 추천드리고요. 이동속도가 아무래도 빠르다 보니까. 자, 그리고 우선 카나이암. 카나이암에는 이제 메셔슈미트의 도끼, 그리고 팔씨름, 그리고 브릭스의 진노, 그리고 황도궁의 흑요석 반지를 착용해놨고요. 그리고 장비로는 이제 저는 역병을 삼 세트를 추가를 해놨어요. 역병 삼 세트에다가 독수리 윤갑, 그리고 레오릭의 왕관, 벨트는 데인트의 속박, 그리고 신발은 스투에트의 경갑, 그리고 성물 같은 경우에는 잃어버린 시간이 좀 더 냉기 기술로 적들을 이동속도 감속시키면서 또 자신의 또 이동속도를 좀 증가를 시켜주기 때문에 이게 좀 더 효율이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인검을 좀 이용했어요. 정예를, 정예물을 처치하게 되면 최대 십오 초 동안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최대 십 초까지 감소하기 때문에 인검을 좀 착용해놨고요. 그리고 손목 같은 경우에는 천벌의 손목 방어구, 그리고 목걸이는 론달의 정표를 이용해놨고요. 그리고 액세서리에는 왕실건의의 반지, 좀 역병 세트 효과를 좀 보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는 눈동자 반지를 넣어놨어요. 그리고 좀 여기서 챙겨야 될 옵션들이라면 재사용 대기 시간 좀 최대한 모든 부위마다 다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뭐 어깨, 장갑, 뭐 무기, 그리고 성물, 뭐 목걸이랑 반지도 챙겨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또 이제 주요 옵션은 재사용 대기 시간과 획득 반경, 이 두 가지 우선적으로 챙기시는 거 추천드려요. 장갑도 획득 반경이 들어가고 어깨도 획득 반경이 들어가죠. 그리고 투구에도 획득 반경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가슴 방어구에도 획득 반경이 들어가고, 그리고 벨트도 마찬가지죠. 벨트에도 획득 반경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바지, 신발까지, 그리고 이제 손목 방어구에도 획득 반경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획득 반경을 좀 더 많이 증가시켜주는 론달의 정표까지 전 착용을 해놨고요. 그래서 지금 최대 보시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육십삼 점 일삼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획득 반경은 이번에 정복자 스탯도 이제 금화 발견에 또 획득 반경도 추가가 됐죠. 그래서 금화 발견까지 찍어놨고요. 그래서 최대 지금 이십육까지 획득 반경이 증가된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이 약화의 오라를 좀 효과를 좀 볼 수 있고, 그리고 브릭스의 진노, 이건 보시면 이제 저주에 걸리지 않은 적에게 저주를 걸 때 대상 위치로 끌어당겨짐. 아까 보셨다시피 저주에 안 걸린 적들이 피해 질주 이용해서 이 범위 안에 들어오게 되면 몹들이 끌어지는 거, 일명 작살야만의 발구르기 효과를 좀 볼 수 있겠죠. 발구르기 효과랑 좀 비슷해요. 그래서 브릭스의 진노로 몹들을 땡겨오면 그 적들은 이제 또 팔씨름 효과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정예라든지, 그리고 쫄들도 잡몹들이죠. 잡몹들도 모아가지고 모아주면 이제 그 모은 적들은 뼈창 딜러들은 쏘면서 처치하면서 진행하는 방식이고요. 이번 뼈창 파티는요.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제 뭐 전설 보석, 전설 보석 같은 경우에는 저 무기는 이제 거침없는 보석을 넣어놨고요. 그리고 결빙석, 신속의 곡곡, 난해한 변화까지 넣어놨는데, 뭐 나중에는 이제 좀 처음에 이제 정렙이 좀 낮거나 이럴 때는 난해한 변화를 착용하고요. 나중에는 이제 잘 듣독 넣어주셔도 되겠죠. 잘 뜨는 독의 버섯. 그리고 다음은 이제 스킬 트리. 스킬 트리로 저는 이제 왼쪽 마우스에는 죽음의 회오리, 피해 회오리, 이걸로 이제 망자의 땅을 재사용 대기 시간을 좀 쿨 타임을 좀 줄여줄 수 있고요. 또 정예를 처치하면 인검 효과로 또 쿨 타임이 줄어지고요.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에는 시체창, 깨질 듯한 손길. 이건 이제 몹들을 모아주고 주캐를 날리면서 이제 시체창으로 적들을 이제 일정사를 해주는 거예요. 좀 더 데미지가 잘 들어갈 수 있게. 보조 속성 보시면 이제 오 초 동안 공격이 치명타로 적중할 확률이 오 퍼센트가 증가하죠. 그래서 이제 정예 적을 만나게 되면 그 정예한테 시체창을 날려주시고요. 단 유의할 점은 이제 감전이나 뭐 전기, 전기계도 이런 애들한테는 웬만해서는 시체창은 이제 초반에만 잠깐 써주고, 그 다음에 주캐로 해주시는 걸, 주캐로만 이제 쿨 타임 줄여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냥 그 적들이 이제 또 피해 반사도 뭐 만일에 옵션에 들어가 있으면 저희 팀원들이 좀 많이 아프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죽음의 회오리만 우선 좀 사용해 주시고요. 시체창은 약간 자제해 주시고, 그 외에는 뭐 시체창은 다 사용하셔도 되겠죠. 중요한 건 정예들한테 일정사를 해주면 되고, 그리고 일 번 스킬에는 이제 약화, 약화의 오라, 이 번 스킬은 피와 뼈, 피해 질주, 신진대사, 삼 번 스킬에는 망자의 땅, 얼어붙은 땅, 사 번 스킬은 포식, 식인을 넣어놨고요. 지속기술 패시브는 죽음의 선물, 영원한 고통, 최후의 섬김, 피는 힘이다, 이렇게 맞춰놨고요. 뭐 헬퍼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망자의 땅, 포식 이 두 가지만 헬퍼 백으로 맞추고 나머지는 다 수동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플레이 영상도 한번 살펴보실까요? 어? 잠깐, 이거 렉방인가? 아, 이거 저만 그건 것 같아요. 벌레 때 있어서 그런가? 오케이. 이 아래, 오케이, 정이 하나 있고. 어, 더 하나 더 있나요? 아, 나이스. 어, 그런 거 같은데요? 융해? 네, 지나, 피젤로 지나가다가. 오케이, 단월 오랜만이다. <laughs> 자. <laughs> 어, 저 개발자분이신가? <laughs> 아이고. 오케이, 보호막. 와, 구석에 하나 있네요. 오.
나이스. 도관 까놓고. 아, 구석에 또 있네요. 신당 까놓고. 아, 네네. 음. <laughs> 아, 그럼 저도 이거 하고 그럼 밥 먹어, 밥 먹어야겠구나. 네. 열 시? 아하. 아, 네네네. <laughs> 어, 와, 떴네요, 이거. 네. 아, 아까 그래서 힐바님 가신 것 같긴 해요. <laughs> 오, 역시. 아, 아래로 내려갈게요. 네. 찍어놨고. 와, 잘 먹었다. 아, 저기 백오십 이런 데서 딱 나와주면 좋은데. 네. 자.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